안녕하세요. 곽복선입니다. 오늘은 원포인트 중국역사 원교근공의 대전략가 범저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범저는 춘추 전국시대 때 위나라 사람이었는데요. 전국 말기에 진나라에서 유명한 재상이 됩니다. 그의 일생을 보면 굉장히 희귀한, 어떻게 보면 정말 그럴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기사회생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젊은 날 대단히 뛰어난 사람이었지만 등용되지 못했습니다. 위나라에서 수가라는 사람의 집사 비슷하게 이렇게 지냈는데요. 이 범저는 수가가 제나라로 사신으로 갈 때 같이 수행원으로 갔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 국제 형세를 보면 제가 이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연나라의 명장 아기가 오 개국의 연합군을 이끌고 제나라를 공격해서 제나라가 거의 멸망할 뻔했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제나라가 다시 국토를 회복하고 나서 위나라가 걱정이 됐던 것입니다. 제나라가 우리를 다시 공격하지 않을까? 그 당시 제나라는 대단히 큰 나라고 위나라는 작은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위나라 군주가 수가로 하여금 가서 제나라 군주에게 사과하고 화해하도록 사신으로 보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나라 군주가 위나라의 사신들을 보자마자 화가 머리끝까지 났죠. 니네 쳐들어올 때는 언제고 이제 우리가 쳐들어갈까봐 겁나서 너희가 사신을 보내냐? 그러니까 같은 사신의 우두머리인 수가가 제나라 군주가 너무나 뭐 화를 내니까 말을 못하고 버버버대고 있었습니다. 그걸 보다 못한 범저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 범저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제왕이 마음이 누그러졌고 알겠다. 그러면 너희 나라와 화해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는 범저만 남기고 다른 사람들은 물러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왕이 너야말로 똑똑한 친구다. 그러니 네가 나를 도와서 제 나라가 강성해지도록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범저가 거절합니다. 저도 왕을 도와서 제 나라가 강성해지게 하고 싶지만 저는 위나라 군주가 보낸 사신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위나라 사람이기 때문에 위나라를 위해서 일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왕이 아주 아쉬워하면서 상을 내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황금 오십 관과 말 두 피 그리고 은 해서 엄청난 선물로 해서 사신들이 머무는 숙소에 보냅니다. 그걸 본 수가는 이 범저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아까 남아서 무슨 얘기를 했길래 저 보잘것없는 놈이 얘기한 거를 왕이 듣고 이렇게 많은 선물을 보낸단 말이냐.
그래서 황금은 돌려보내고 말만 타고 이제 돌아왔는데요. 이 돌아와서 수가가 그 당시 위나라의 재상이 이 위제에게 저자가 반역을 꾀했다고 모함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귀국을 해서 베푸는 연회 자리에서 범저를 반역자로 몰아서 죽도록 두들겨 팼습니다. 그래서 살이 다 터지고 피가 아주 낭자하게 흘렀고 얼굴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퉁퉁 붓고 이빨이 완전히 나갔다고 합니다. 역사 기록에 보면 완전히 이제 죽어서 형체도 없을 정도로 해서 넘어져 있는데요. 그렇게 피 속에 뒹굴고 있는 사람을 가마니에 싸서 변소에 갖다 버리라고 수가가 명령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수가가 자기가 먼저 가서 소변을 받고 그 자리에 모여서 같이 연회를 베풀고 있었던 위나라 신하들이 한 사람 한 사람 가서 소변을 보도록 했습니다. 이 범저는 자기가 거기서 죽은 척 해야만 살아남기 때문에 끝까지 그 모욕을 참았고 구사일생으로 범저가 황야에 벌어졌을 때 정안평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구출이 됩니다. 그리고 진나라 사신의 차에 숨겨져서 결국 진나라로 오는데요. 이때 진나라의 군주가 진시황의 증조 할아버지면서 실제로 범저를 기용해서 진나라 통일에 가장 중요한 기반을 마련했던 진소양왕입니다. 이 진소양왕은 이미 그때 삼십육 년째 통치를 하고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오십육 년을 통치했는데요. 그 당시에 이 범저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범저를 바로 만난 건 아니고요. 범저가 온 뒤 일 년쯤 후에 범저가 도저히 기다릴 수가 없어서 본인이 군주를 뵙겠다는 서신을 보냅니다. 거기에는 전략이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딱 한마디 있습니다. 일 년 전에 군주의 은혜로 제가 진나라에 자리를 잡게 됐는데 일 년 동안 저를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만일 제 이야기를 듣고 제 이야기가 부당하면 저를 죽이시고 제 이야기를 듣고 제 이야기가 합당하다면 저를 기용하셔서 진나라가 강국이 되게 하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저를 쫓아내십시오. 이렇게 짤막한 서신을 보냈습니다. 그걸 본 진소양왕은 생각이 났습니다. 아, 그렇지. 일 년 전에 위나라에서 똑똑한 사람이 하나 왔다고 왕해가 나한테 했었는데 그걸 내가 까먹고 있었네. 그래서 바로 불러드립니다. 범저가 하는 이야기를 몇 마디 듣고 나니까 소양왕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러한 사람을 내가 여태까지 무시했단 말이냐? 그리고는 군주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신하를 물리친 뒤에 본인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거는 역사상 드문 일입니다.
군주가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범저는 당연히 무릎을 꿇고 있었죠. 공이 나에게 하는 이야기를 자세히 이야기해 주시오. 그리고는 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밤새 이 범저가 국가 전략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는데요. 기록에 보면 진 소양왕이 무릎을 편 적이 없고 무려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허리를 다섯 번이나 굽혔다고 합니다. 범저도 당연히 같이 굽혔겠죠. 그러면 이 자리에서 범저가 한 이야기가 무엇일까요? 어떤 전략이었기에 진 소양왕이 그렇게 무릎을 꿇었을까요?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원교 근공의 전략입니다. 진나라는 역대적으로 볼 때에 인근에 있었던 나라들과는 가능하면 잘 지내라고 했고 먼 나라인 제나라를 공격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나라를 공격하려고 했었는데 그 전략을 바꾸라고 범저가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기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진 소양왕이 그 먼 나라로 자기네 군대를 원정을 보내서 얻은 성과는 미미했고 실제로 성과를 거두기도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진나라가 강성해지기 시작하자 남아있는 여섯 개 나라가 연합을 해서 진나라에 대항한 이런 형세였습니다. 그래서 범저는 이 국면을 깨고 진나라가 강성해지려면 저 멀리에 있는 제나라를 회유해서 우리 편으로 만들고 중간에 있는 위나라, 한나라, 조나라를 공격해야 된다고 건의를 했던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진소양왕은 무릎을 쳤습니다. 맞다. 내가 수십 년 동안 원공 근교의 전략을 썼는데 이제 보니 이게 잘못됐구나. 그래서 그는 원교 근공의 전략을 택하기로 합니다. 이 원교 근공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건의를 했던 것은 당시에 실권을 쥐고 있었던 사람이 진소양왕의 태후와 진소양왕의 형제들이 네 명이 있었는데요. 이 다섯 명이 똘똘 뭉쳐서 사실 진소양왕의 정책을 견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범저가 이야기합니다. 태후와 이 네 명의 귀족의 세력을 제거하시지 않으시면 왕께서 언제 당하실지 모릅니다. 그러니 이들을 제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책을 내놓습니다. 그게 두 번째 중요한 전략이었고요. 세 번째는 경제 부흥을 위한 전략이었는데요. 그가 제안했던 것은 이 진나라가 다스리던 땅이 이제 촉땅이 있었는데 지금으로 치면 사천성이죠. 진령산맥이 막혀있기 때문에 이 물자 운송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범저가 이야기했던 게 바로 잔도를 설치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촉나라로 들어가는 잔도를 설치하게 됐고 그 설치된 계곡의 이름이 이제 포사곡인데요. 이백칠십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긴 이 통로를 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차가 다닐 수 있게 만들어서 촉에 풍부한 물자가 진나라로 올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진나라가 경제적으로 부흥하게 돼서 결국은 계속해서 전쟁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그가 내세웠던 전략 중에 하나는 여섯 개 국가가 뭉치지 못하도록 돈으로, 즉 진나라에 쌓이는 황금이 무슨 소용이냐, 그거 쌓아 놔봤자 아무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쌓여있는 황금으로 나라들끼리 서로 싸움할 수 있게 나라마다 우리가 회유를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들을 멸망시키면 결국 나중에는 그게 전부 우리 거니까 지금 황금을 전부 흩은다고 해서 아까워할 거 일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중요한 전략을 밤을 새워가면서, 물론 제가 얘기한 것보다 좀 더 자세한 이 방책들을 이야기했겠죠. 이 네 가지 전략을 들으면서 진소양왕은 가슴이 넓어짐을 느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결국 전국 통일의 이 꿈을 키우게 됐고 실질적인 전략을 갖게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재상의 자리인 상국이 된 범저가 어떻게 진소양왕을 도와서 진나라가 중요한 전쟁들을 이기고 국가를 강성하게 하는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